면을 끊어야 되는데 끊기는 어려울 거가 줄이려고 해요. 국수, 우동, 스파게티, 라면 이런 거 건강에 안 좋다고 그래서 좀 줄이려고 해요. 어제 우리 토요 성격 공부 아십니까? 사기하고 이제 끝나고 식사하러 갔는데 우리 귀한 집사님 그 뷔페 갔는데 아 거기 또 국수가 있잖아요. 아 이제 먹지 말았어야 되는데 이제 배불리 먹고 아 국수를 입가심으로 딱 먹었어요. 또 어저께도 국수가 있으면 그냥 못 참겠더라고요. 어머니 모시고 월요일인가 화요일날 식사하러 갔어요. 점심에 자 덕천에 어떤 뷔페를 갔는데 라면을 싸놓은 거예요. 라면, 버너, 냄비, 라면 이렇게 쭉 싸놨어요. 아, 그 이제 뷔페를 먹는 사람은 그거 그냥 끓여 먹으라고 놔둔 거죠. 공짜잖아요. 아, 돈 주고도 사 먹을란지나 먹어라. 이거 먹으면 안 되잖아요. 배부르잖아요. 뷔페 먹으러 가가지고 그거 먹으면 배 반쯤 차는데 손해잖아요. 그죠? 먹으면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거예요? 아유, 바보짓이잖아요. 근데 아, 끓여가지고 또 먹었네, 그거 라면. 아, 면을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그거 먹으면 그, 안 그래요, 여러분? 라면 그거 천 원인데 천 원. 그거 먹고 반 채우면 어떡해요? 배 반 채우고 아무리 그 돼지라도 그 반 그거 먹으면 반 정도 차잖아, 배가. 안병상놈은 삼분의 일이나 차실랑가 몰라. 아, 그거 하나 먹으면 반 차잖아요. 그럼 이제 다른 거 못 먹잖아, 이제. 그러기 위해서 그거 싸놨는데 그걸 보는 순간 아, 라면을 끓여가지고 또 먹어가지고 면을 너무 좋아한다. 이거 줄여야 된다. 이렇게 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아, 우리나라는 면의 나라인 것 같아요. 마트에 가서 이렇게 아내 따라가지고 장을 보면은요, 어느 날 제가 라면 종류를 세어봤더니 백 가지가 넘어, 백 가지가. 백, 백 가지 세고 안 쉬었어요. 더 많아. 백 종류. 예. 여러분, 그런데 이, 이 면은 좀 드셔도 괜찮은데 사탄면은 드시면 안 돼요. 사탄면이라는 게 있어요. 우리나라 면도 라면도 종류가 많은 것처럼 사탄이 만드는 면도 종류가 굉장히 다양해요. 이거 먹으면 죽는 거예요. 사탄면이 뭐냐면요, 백억만 있으면, 백억만 있으면 꼭 이렇게 만들어요. 그러니까 내가 모든 불행은 내가 돈이 없어서 그런데 백억만 있으면 그때부터 나 행복할 것이다. 또 이렇게 만들죠. 또, 또 어떤 면이 있습니까? 엄청 많아요. 근데 어떤 패턴이 있어요. 내가 이 시험에만 합격한다면 그때부터 나 하나님의 사람으로 팔팔 날아갈 거야. 내가 시험을 지금 못 봐가지고 이러고 있어. 이거 합격한다면. 예, 어제 일부 예배 때 저랑 눈 마주치면서 웃었어요. 내가 허리만 아프, 안 아프면, 하, 허리 아파서 다 못하겠다는 거야. 이제는 내가 젊었을 때는 안 그랬는데 나이 먹으니까 허리가 아파가지고 허리가, 허리, 허리만 안 아프면 그때부터 하겠다는 거예요. 이제 허리가 나아요. 그 연세가 그렇게 됐는데 예, 못하겠다는 거예요. 이제 무릎만 안 아프면, 아, 나 그냥 다 좋은데 무릎이 아파가지고 그냥 참 어떻게 할 수가 없네요. 무릎만 안 아프면.
여러분, 조금만 더 시간이 있으면, 조금만 내가 믿음으로 살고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고 이런 거는 지금은 바쁘니까 조금만 있다가 내가 아, 요 시간만 지나면, 요 바쁜 때만 지나면 그때부터 내가 좋은 믿음의 사람이 되겠다. 하나님 말씀으로도 한번 살아보겠다. 이게 사탄면이라는 거거든요. 그거 먹으면 안 해요. 여러분, 사탄은 꼭 조건을 붙인다 이 말이죠. 지금하고 오늘하고 오늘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말씀 듣고 오늘부터 이제 좋은 믿음의 사람이 되는 거예요. 오늘부터. 칠십 살, 팔십 살 되시잖아요. 그래가지고 이게 면 먹고서 이제는 헌신할 날이 없어. 하나님께 부름받아야 되는데 솔직히 천국 갈지 지옥 갈지도 모르는 사람도 있어. 천국 갈지 지옥 갈지도. 어. 교회 삼십 년 다녔는데 뭐 때문에 면 먹어가지고 이거 이거 조금만 바쁜 일이 지나면, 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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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기만 끝나면 이게 이러면 계속 먹고 있다가 차일피일 시간 미루다가 이제 하나님 부를 날이 얼마 안 남았다는 거예요. 갑자기 돌아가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니체라는 사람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니체라는 사람이 사실이라는 것은 없다. 단지 해석이 있을 뿐이다. 아주 정확한 지적인 것 같아요. 여러분, 똑같은 장소에서 똑같은 것을 보아도 사람마다 다 다르게 이해해요. 우리가 아시안게임에서 중국을 이겼을 때가 제일 신났어요. 우리나라 축구, 축구대표팀이 중국 축구대표팀을 이 대 영으로 이겼어요. 똑같은 사건인데 한국 사람들은 속이 다 시원하다 그랬어요. 아이고 좋아라. 네, 그랬어요. 근데 중국 사람들은요, 똑같은 축구 경기에서 졌는데, 아, 한국은 넘을 수 없는 벽인가? 우리는 유소년 축구에 그렇게 투자를 했는데 왜 이렇게 축구를 못하나? 한국은 왜 이렇게 축구를 잘하나? 부럽다. 이렇게 똑같은 축구인데 왜 그래요? 관점의 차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한국 사람이 되어서 축구를 보는 거예요. 그 사람들은 중국 사람이 되어서 축구를 보는 거예요. 똑같은 축구 경기지만 어떤 관점으로 그 경기를 봤느냐에 따라 이렇게 다르다는 거예요. 자, 이해가 되시면 아멘. 그러므로 여러분, 팩트는 없는 거예요. 해석만 있는 것뿐이에요. 내가 뭐라고 해석하는지 그것이 나에게 받아들여지는 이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어떤 관점을 가지게 되면 그 관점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사건을 이해하거든요. 어떤 관점을 가지게 되면 관점은 안 바뀐다는 거예요. 이게 문제예요.
사람이 안 변한다. 참 사람은 안 변해 할 때 관점이 안 바뀐다는 뜻이에요. 경로 의존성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이게 경제학 용어인데, 경로 의존성이란 한번 일정한 경로가 형성되고 나면 그것이 잘못됐다는 것을 알게 되어도 그 경로를 바꾸지 않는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다 그런 의존성이 생긴다는 거예요. 이거를 경로 의존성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 경로 의존성이라는 어려운 말 안 쓰고 우리나라 사람들은 알아듣기 쉽게 사람은 고쳐 쓰는 게 아니다, 이런 말 했어요. 사람은 절대 안 바뀐다. 그래서 그 사람을 내가 고쳐가지고 쓰지, 이건 안 된다는 거예요. 꿈 깨라는 거예요. 지금은 저 사람 안 하지만 이게 바뀌어서 고쳐서 쓰면 되지. 사람 고쳐 쓰는 거 아니다. 이거는 사람이 얼마나 안 변하는지를 우리에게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걸 경제학에서는 경로 의존성이라고 그래요. 그런데 사람이 관점이 바뀔 때가 있어요. 두 번. 첫째는 고난이에요. 고난. 고난. 여기서 말하는 고난은 내 힘이 어떻게 해볼 수 없는 어려운 문제를 만나는 걸 얘기해요. 두 번째는 순종이에요. 순종. 여러분, 고난으로 사람이 변화되면 얼마나 아픈 줄 아세요? 근데 순종으로 사람이 변화되면 간단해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사람이 변화돼요. 근데 이제 의존성이 있어서 잘 안 바뀌긴 해요. 난 안 바뀐다. 네. 여러분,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를, 자기들 스스로를 어떻게 이해했냐면, 자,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를 이렇게 이해했어요. 자기 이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본 이스라엘 백성. 같이 한번 읽어보시죠. 시작. 아멘. 네, 이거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을 앞두고 한 말이에요. 상대방은 거인이고 우리는 그냥 보통 사람이라 그래도 이 게임이 안 될 텐데, 거인이기 때문에 우리는 사람도 안 못 되고 메뚜기래요. 메뚜기. 자포자기하고 있어요. 싸움도 하기 전에. 그리고 비참한 자기 이해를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 그냥 보통 사람도 메뚜기 쉽게 죽일 수 있는데 그 사람들은 거인이래요. 거인. 그들은 거인이고 아낙자손은 거인이고 나는 메뚜기다. 우리는 메뚜기다.
예, 참 자기를 비참하게 생각하고 있죠. 그런데 이 똑같은 이스라엘 백성을 오늘 하나님의 말씀에 소개되는 발람이라는 사람이 봤어요. 똑같은 사람들이에요. 예, 그런데 발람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자, 발람이 본 이스라엘 백성들이에요. 민수기서 이십사 장 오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 야곱이요 이스라엘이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부르는 이름이잖아요. 그죠? 어찌 그리 아름다운고, 얼마나 아름다운지 모르겠네, 이렇게 노래했다는 거예요. 왜 자기들은 메뚜기라고 그러는데 다른 사람이 볼 때는 아름다운 사람들이라고 불렀을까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왜 자기를 자기를 이해할 때 메뚜기라고 그랬을까요? 이게 메뚜기 신드롬이라고 하거든요. 왜 자기를 메뚜기라고 이해했을까요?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기력한 자포자기한 상태에서, 절망적인 상태에서 메뚜기라고 그랬을까요? 여러분, 다시 한번 민수기서 십삼 장 십삼, 삼십삼 절을 제가 읽어볼게요. 자, 이 사람들이 메뚜기라고 생각한 이유가 거기 나와 있어요. 거기서 네피림 후손인 아낙자손의 거인들을 보았나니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그들이 가지고 있는 스스로 보기에도 그 관점은 스스로 보기에도 자기들이 가진 관점을 가지고 이제 보는 거예요. 스스로 보기에도. 근데 이 관점이 어디서 형성된 거냐면요, 아시다시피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노예였어요. 노예. 애굽이란 나라의 노예였어요. 노예살이가 학교고, 노예, 노예살이가 하-, 놀이터고, 노예살이가 직장이고, 평생 노예로 태어나서 노예로 살다 죽는 거예요. 예, 때리면 맞고 죽으면 갖다 버리고, 예, 정체성이 없어요. 그렇게 평생 그렇게 살았어요. 이것이 그들의 관점이에요. 예, 그들의 경험의 전부고요. 그러니까 이걸로, 이걸로 자기들을 보니까 늘 매맞고 치이고, 어? 함부로 대하고 이렇게 평생 살아왔던 사람들이 그 관점을 바꾸지 않고 그 관점을 가지고 스스로 보기에 그 관점을 가지고 자기를 보니 메뚜기 같다고 그러죠. 네. 경로 의존성 안 바뀌죠. 그래서 이런 정체성을 가지고 있으니까 인생을 살아갈 때 늘 원망하고 늘 불평하고 자기를 학대하는 것이 습관이 되어버렸어요. 자, 그 장면 읽어볼게요. 민수기 십사 장 이십칠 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예. 하나님이 참을 수 없을 만큼 원망하고 사는 거예요. 맨날 원망하는 거예요. 왜? 자기가 만들어낸 관점을 가지고 자기를 본 거예요. 스스로 보기에. 비참하게 뵀던 거죠. 그러면 왜 발람이라는 사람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아름다운 사람으로 봤을까요? 그럼 발람이라는 사람은 당대의 영적인 지도자였어요. 영험하다고 소문난 영적인 지도자였어요.
그 근동에 주위에 다 이름이 알려진 분이었어요. 발락 왕이라는 사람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싫어해서 그 사람들을 저주해달라고 뇌물을 갖다 주게 돼요. 여러분, 모든 사람은 돈 앞에서 무너지잖아요. 발람도 그랬어요. 돈을 갖다 주는데 저주 한 번만, 저것들 다 죽어버려라 뭐 이런 저주 한 번만 하면 엄청난 돈을 주겠다는데 누가 안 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돈벌이 수단으로 생각하고 저주하기 위해서 따라가는 거예요. 그 가서 저주해 줄게 그런 거. 여러분, 그때 하나님이 발람을 멈춰 세웠어요. 저는요, 이 말씀 너무 도전이 되거든요. 그래서 뭐라고 그러시냐면, 내 백성 이스라엘을 입 저주하는 말은 한마디도 입 밖에 내면 안 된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 자, 우리 인생을 맨날 저주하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그러면 안 된대. 입 밖에도 내면 안 돼. 우리 생각에 그까짓 것 저주 한 번 한다고 뭐가 되겠어? 하라고 그러지. 수, 어? 수천금을 준다는데. 근데 하나님께서 못하게 하셨어요. 하나님, 내 백성은 입으로도 저주하면 안 돼. 그리고 그들을 축복해야 돼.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를 그렇게 귀하게 여기신대요. 말로도, 말로도 저주하지 말래. 그것이 영험하고 안 되고는 상관없고, 내 백성은 여하간 입으로도 저주하면 안 되는 사람들이래. 너무 소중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농담으로도 저주하면 안 된다. 그래서 돈벌이 수단으로 생각하고 돈벌이 수단으로 생각하고 가서 그냥 그럼 저 대충 그냥 저주해주고, 아, 저놈들 다 못됐으면 좋겠다, 망해버려라, 이렇게 저주 한번 해주고 그 돈을 받을 생각에 따라 나섰는데, 하나님이 저주하지 말고 내 백성은 축복받은 백성이니까 축복해주라 그래요. 그래서 발람이 그 말씀에 순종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해요. 그러고서 이스라엘 백성을 보니 이스라엘 백성이 아름다운 거예요. 오늘 하나님 말씀의 제목이 이렇게 보였다. 순종하고 그 사람들을 다시 보니 그 사람들이 돈벌이 수단이 아니라 아름다운 사람들로 보였다는 거예요. 하... 여러분, 민수기서 이십사 장 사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자, 이 사람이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름답게 보였는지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자, 시작.
여러분, 엎드려서 눈을 떴다라는 말은 내가 지금 이, 이 눈으로 보고 있다는 게 아니죠. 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눈을 감고 이스라엘 백성을 본다, 이런 뜻이에요. 뭘로 보는 거예요? 순종의 눈으로 보는 거예요. 그랬더니 오 절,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당신들은 어찌 그리 아름답소? 이렇게 노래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세상이 다르게 보인다는 거예요. 신앙생활은 이거 배우는 거예요. 이거, 이거를 배우는 거예요. 아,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더니 세상이 다르게 보이기 시작했어요를 배우는 거예요. 할렐루야. 똑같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 경험, 스스로 보기에도 자기 경험을 가지고 자기 인생을 고찰해 보니 메뚜기 같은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희망이라는 없다는 거예요. 근데 발람이라는 사람이 하나님 주시는 말씀에 순종하고 자기를, 이스라엘 백성을 보니 얼마나 아름다운 사람들이, 저런 사람들이 세상에 어디 있어? 라고 보였다는 거예요. 여러분, 순종하면 보이는 것들 두 가지를 소개하겠습니다. 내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보이는 것들이 있어요. 다르게 보이는 거예요, 이제. 자, 이해되시면 아멘. 순종하면 보이는 것 두 가지. 첫째는 해결책이 보여요. 성경을 보면요, 주님께서요, 문제를 만난 사람에게 항상 먼저 다가오십니다. 내가 하나님을 찾아가면 이건 기독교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나를 찾아오셔야 이제 기독교의 시작이에요. 우리가 말하는 신앙생활의 시작이에요. 이해가 되시면 아멘. 항상 주님 먼저 찾아오세요. 문제를 만난 사람에게 찾아오셔서 그가 해결하지 못하는 문제를 고민하고 죽어가고 있는 것을 보면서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말씀을 주세요. 그 말씀이 그래서 축복인 거예요. 그 말씀에 내 인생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해결책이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딱 줘요. 그러면 그 말씀을 가지고 순종하면 문제가 풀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야, 그게 누구냐면 베드로예요. 베드로. 베드로는 아주 평범한 사람이었어요. 우리랑 똑같죠. 어부였어요. 그런데 밤새 고기를 잡았는데 안 잡히는 거예요. 뭐가 이유가 있어서 안 잡히는 걸 텐데, 여기는 고기가 완전히 안 잡힌다 그러면 거기서 물고기 잡지 않았겠죠. 어부가 거기서는 없겠죠. 근데 거기서 물고기 수년 동안 평생을 거기서 물고기 잡았다는 거, 거기 물고기가 잡히는 곳이거든요. 근데 안 잡히는 거예요. 뭔가 원인이 있어서 문제 물고기가 안 잡히는데 안 잡히는 거예요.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봤는데 안 잡히는 거예요. 문제의 원인을 모르겠으니까 계속해서 그물을 던졌는데 헛수고했어요. 지쳐가지고 그물을 싣고 있는데 예수님이란 분이 다가오셨어요. 그리고 사람들이 너무 밀려드니까, 육지에서 밀리니까 배를 좀 빌려달라고 하고, 그 배를 육지에서 조금 띄우니까 사람들이 못 들어오잖아요. 물가니까 젖을까 봐. 그러니까 그 배를 강대상 삼아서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고 한쪽 구석에서 지쳐있는 베드로를 쳐다보셨어요.
자, 그리고 그의 문제를 풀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베드로야, 깊은 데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아라. 그렇게. 그 말씀 속에는 비상식적, 비상식이에요. 그런데 그 인생의 문제를 해결하는 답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깊은 데 가서 그물을 던져라라는 말씀을 딱 붙잡고 베드로가 깊은 곳에 가죠. 그랬더니 그동안 풀 수 없었던 문제의 해답이 거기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누가복음 오 장 오 절에 보면 그런 다음에 그대로 하니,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하니 많은 고기떼가 걸려들어서 그물이 찢어질 지경이 되었다. 그럼 목회를 하면서 참 안타까운 게 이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선포, 여러분 순종에는 문제 해결책이 딱 들어가 있는데 이게 유효기간이 있어요. 만약에 베드로야 오늘 밤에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이렇게 했어요. 그럼 바로 가서 그물을 잡아 내려 그물을 잡 고기를 잡아야 되는 거예요. 열흘 후에 와서 이십 일 후에 와서 하는 게 아니라, 네, 그럼 또 면 먹는 거예요. 면. 오늘만 지나면 내가 해볼게요. 면 먹는 거예요. 그날 했어요. 여러분 많은 성도들이 기도는 우리의 희망입니다 선포했는데 하나님 말씀 붙들고 기도하러 안 오는 거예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죠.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죠. 당연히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죠. 사람은 안 바뀌어요. 아, 그런데 아, 강단에서 선포되는 말씀 속에는 하나님께서 내 삶을 바꾸려고 하는 해결책이 들어있다고 믿고 그 말씀에 순종하면 해결책이 보인다는 거예요. 순종하면 다르게 보이는 거예요. 두 번째는 뭐가 보이냐면 영적인 세계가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아브라함은요, 아브라함은 우리와 같이 평범한 사람이었어요. 근데 어느 날 하나님께서 그에게, 그에게 그를 부르셔서 아들을 주신 다음에 아들이 어느 정도 컸을 때 세상에 그 아들을 번제로 드리라는 거예요. 어디 가서? 내가 지시하는 땅, 그 산 꼭대기에서 네 아들을 번제로 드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묵묵히 사흘을 걸어서 그 산으로 갔어요. 그 산의 이름은 나중에 알고 보니까 사람들이 모리아산이라고 불렀어요. 거기서 번제로 드리라고 한 거예요. 근데 그 산 꼭대기에, 그 산 꼭대기에 나중에 여기에 예루살렘 성전이 서거든요. 아주 오랜 시간이 지난 다음에 사람들은 그 성을 시온성이라고 불러요. 그곳에 아브라함이 가서 자기 아들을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네 아들에게 손대지 마라 말씀하신 다음에 내가 네 마음을 보려고 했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안도했겠죠? 그리고 주위를 둘러보니까 숫양이 나뭇가지에 걸려 있었어요. 그래서 그 숫양을 잡아다가 하나님께 아들 대신 번제로 드렸어요. 그리고 아브라함이 뭐라고 고백했냐면, 아, 내가 산 밑에서는 이런 생각 저런 생각이 들었는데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여서 모리아산 꼭대기까지 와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더니 하나님께서 거기서 할 이야기가 있으시더라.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 준비해놓고 계시더라. 그거 보게 하시려고 나를 따라오라고 하셨더라. 그래서 그 뭐라고 그 산을 불렀냐면 여호와 이레라고 불렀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다 준비하셨더라. 뭘 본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뭔가를 준비하셨던 것을 거기서 보게 된 거예요. 여러분, 영적인, 영적인 세상은 비가시적인 세상이잖아요. 눈으로 보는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거기 계신지 안 계신지는 그걸 하나님의 임재라고 그래요. 하나님이 여기 계신지 안 계신지는 경험하고 체험하는 거예요. 어떻게 체험하는 건가요? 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때 아, 여기 하나님이 계셨구나를 확인하고 체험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런 패턴은 예수님이 첫 번째 기적을 행하셨던 가나 혼인잔치에서도 나와요. 여러분, 이스라엘은 칠 일 동안 결혼식이 진행되는데 포도주가 예측을 잘못해서 떨어졌대요. 가장 메인이 되는 음식이잖아요. 그래서 떨어졌대. 그래서 예수님의 어머니가 예수님께 집안 결혼식이었나 봐요. 어, 어떻게 좀 해달라고 요청을 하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인들에게 사람들이 들어가면서 나가면서 손을 씻는 항아리에다가 물을 다시 한번 채워라 말씀하시죠. 하인들에게. 물을 채우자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연회장, 잔치를 주관하는 사람이에요. 뭐 떨어졌는지 체크하고 좌석 배치하고 이런 연회장에게 그 물을 떠서 갖다 주라 그랬어요. 그래서 물을 떠다 줬더니 연회장이 받은 것은 포도주였대요. 그래서 사람들에게 그 포도주를 나눠줬더니 사람들이 막 웃으면서, 아, 이 사람아, 뭐 포도주 떨어졌다며 이렇게 좋은 걸 숨겨놓고 뭘 없다 그래. 그러면서 이렇게 좋은 포도주를 나중에 갖고 왔다고 막 칭찬했대요. 자, 그 말씀의 결론이 뭐냐면 어떻게 포도주가 생겼는지 사람들은 아무도 몰랐지만 물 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순종해본 사람들만 아는 하나님이 손대신 것을 봤다는 거예요. 신비한 일이 일어나는 걸 목격했다는 거예요. 똑같이 예배하는 거예요. 여기 하나님이 임재해 계시죠. 근데 육신의 눈만을 가진 사람은 하나님이 없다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은 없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한 사람은 하나님이 여기 임재하셔서 내 인생을 고치시고 손대시는 것을 체험하는 거예요. 희망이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 성전은 서쪽으로 들어가게 만들라고 되어 있어요. 방향이 서쪽이에요. 서쪽으로. 뭐예요? 해가, 해가 지는 곳을 향해서 들어가는 거예요. 내 심령 상태죠. 기울어 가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그 서쪽을, 석상을 향해서. 그리고 그 하나님을 경험하고 돌아 나올 때는 동쪽을 향해서 나오는 거예요. 해가 뜨는 쪽. 다시 새 희망이 솟아오르는 쪽을 바라보고 나오게 만드셨어요. 그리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여러분이 이해하지 못하는 하나님이 내 인생에 관심 있으시고 나를 만지시고 있다는 것을 체험한다는 거예요. 네. 그게 사람들의 고백이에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의 제목은 이렇게 보였다예요. 이렇게 보였다. 여러분, 눈을 감고 볼 수 있는 세상, 믿음으로 볼 수 있는 세상을 여러분도 함께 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맨날 뉴스만 보고 계시죠? 뉴스만. 그리고 막 그 뉴스 보고서 욕하고 이러죠. 세상 보는 거예요, 그게. 네. 남편이 술 먹고 늦게 들어오죠. 그거 보는 거, 아이고, 저 인간 저, 이게 세상 보는 거 이게. 네. 우리는 세상만 보고 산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것에서 반응하는 거죠. 아이고, 내 평생 저런 거를 또 남편이라고 만나서 결혼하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네. 그게 세상을 통해서 보는 거고, 약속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보면 새로운 게 보인다는 거 배운 거예요. 자, 그렇게 보고 살아야 승리할 수 있다는 믿음 가지고 우리 함께 다 같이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 세상 소망 끊어줘도 믿음의 눈이 열려서 소망이 보이고 길이 보이고 승리가 보이고 생명이 보이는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생각하는 것이 하도 둔하고 미련하고 어리석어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분별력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눈을 만져주시어서 세상 사람들이 갖지 못했던 믿음의 눈으로 세상을 통찰하고 그 믿음의 눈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를 모든 죄악에서 건져주시고 한 번도 우리 떠나지 아니하고 임마누엘로 약속을 지키시며 우리와 지금 동행하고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귀하신 이름 붙들고 감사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